오늘은 다이어트 중 음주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충원 원장입니다. 제가 임상에서 다이어트 상담을 진행하면서 가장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다이어트 중에 술을 마셔도 괜찮을까요? 입니다. 이에 대한 답변을 여러 근거 있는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신다면 알코올 섭취는 최대한 제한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단순히 칼로리가 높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알코올이 우리 신체의 대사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복합적이고 광범위합니다. 먼저 알코올의 대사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알코올을 이물질로 인식하여 최우선적으로 처리합니다. 알코올이 체내에 유입되면 간은 모든 다른 대사 활동을 중단하고 알코올 분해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방산의 산화, 즉 지방 연소 과정이 현저히 억제되는데 연구에 따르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대사 역시 후순위로 밀려나면서 전체적인 에너지 대사 효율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어, 케토제닉 다이어트를 실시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케토제닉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를 극도로 제한하여 신체가 지방을 연료로 사용하도록 하는 식단법입니다. 이때 간에서 지방을 분해하여 케톤체라는 물질을 생성하고 이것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상태를 ketosis라고 합니다. 즉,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여 체중 감량을 돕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알코올 섭취는 이러한 ketosis 상태를 즉시 중단시킵니다. 아, 앞서 설명한 대로 신체가 알코올 분해를 최우선으로 하면서 지방 연소가 멈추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 다시 지방 연소 상태로 복귀하는 데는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이 소요되어 케토제닉 다이어트의 효과를 크게 저해하게 됩니다. 칼로리 측면에서 살펴보면 알코올은 일 그램당 칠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맥주 한 캔은 약 백오십오 킬로칼로리, 와인 한 잔은 약 백이십오 킬로칼로리, 소주 한 병은 약 오백사십 킬로칼로리에 해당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칼로리가 공허한 칼로리라는 점입니다. 즉, 신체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이 거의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음주 시 함께 섭취하게 되는 안주입니다. 어, 대부분의 안주는 고지방, 고염분 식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총 칼로리 섭취량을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알코올이 식욕에 미치는 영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어, 음주는 우리 몸의 식욕 조절 시스템을 교란시킵니다.
어, 구체적으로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그렐린 호르몬의 분비는 증가하고 어, 포만감을 주는 렙틴 호르몬의 분비는 감소합니다. 어, 동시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증가하여 복부 지방 축적을 촉진하고 고칼로리 음식에 대한 욕구를 증가시킵니다. 어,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음주 후 식사량이 평상시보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요인이 아닌 생리학적 변화에 기인한 것입니다. 어, 수면에 미치는 영향 역시 중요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알코올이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알코올은 초기 입면은 도와줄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을 현저히 저하시킵니다. 어, 특히 깊은 수면 단계인 렘 수면을 억제하고 수면 중 각성 빈도를 증가시킵니다. 어, 운동을 병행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문제가 됩니다. 어, 수면의 질 저하로 인해 근육 단백질 합성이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까지 감소하며 운동 후 회복 과정이 지연됩니다. 이는 운동 효과를 크게 반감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어, 섭취한 알코올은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저하시킵니다. 어, 이로 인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포도당이 지방으로 전환되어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지속적인 음주는 만성염증 상태를 유발하여 체중 감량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완전한 금주만이 해답일까요? 현실적으로 완전한 금주가 어려우시다면 다음과 같은 원칙을 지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덜 해로운 선택지로는 적포도주가 있습니다. 어, 적포도주는 맥주나 달콤한 칵테일에 비해 당분 함량이 낮고 항산화 성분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또한 순수한 증류주인 위스키나 보드카를 물이나 무칼로리 믹서와 함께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주량은 주 일 회에서 이 회, 일 회당 한 잔에서 두 잔 이내로 제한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반면 피해야 할 것들은 당분이 많이 첨가된 칵테일류, 맥주의 과다 섭취, 그리고 고칼로리 안주와의 동반 섭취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효과적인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알코올이 우리 신체의 대사, 호르몬, 수면, 회복 과정 전반에 미치는 복합적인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체중 감량은 단순한 칼로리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 전반의 생리학적 균형을 맞추는 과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물론 사회적 관계나 정신적 건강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완전한 금주가 어려우시다면 최소한으로 줄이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것이 현실적인 접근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